안녕하세요, 치킨교주입니다. 아, 지금 사무실 가는 길에 잠깐 시장에 들려서 그 악어 밥을 살까 해요. 지금 물고기 파는데 물고기가 그 먹이용 고기가 떨어져서 오늘은 그 닭 간이랑, 네, 가, 닭 간이에요. 주로 닭 간을 사서 이제 사바나 모니터랑 악어 밥을 사기 위해서 중국 시장에 왔습니다. 한 일 원어치만 살 건데요. 일 원어치면은 한국 돈으로 한 백칠십 원어치예요. 닭, 그리고 여기는 닭을 바로바로 잡아서 판매를 하는 데라 그 간 같은 경우나 닭간이나 뭐 닭 콩팥 이런 거는 별도로 돈을 주고 따로 살 수가 있어서 지금 사러 가는 길입니다. 어, 아직 연휴가 다 안 끝나서 시장이 횡해요. 아직 문 안 연 것도 많습니다. 이 지금 아직 연휴가 다 안 끝나서. 아, 여긴 문을 아예 안 열었네? 이게 닭 파는 데인데 연휴라 그런지 문 연 데가 한 군데도 없네. 큰일 났네. 저쪽 시, 옆, 옆으로 가보자. 지금 악어 밥을 안 준 지가 좀 오래돼서 닭 내장을 사갈까 했는데 그마저도 없네. 아, 닭 파는 데가 문을 연 데가 한 군데도 없어서 미꾸라지라도 사서 가야 될 것 같네요. 多少钱？
没秤啊，没有秤啊，这么多一点点够了。
어? 예, 응.
닭 파는 집이 아직 문을 연 집이 하나도 없어서 중국은 연휴를 굉장히 길게 쉬거든요. 그래서 미꾸라지 몇 마리인데 이게 한 칠백 원 원치래요. 아, 좀 바가지 쓴 것 같은데 요즘 같은 시즌에는 연휴에 쉬는 데가 너무 많아서 좀 비싸긴 하네요. 이제 그 사무실로 가서 악어 밥 주는 걸 찍겠습니다. 지금 창가에 있는데 벌써 이렇게 이끼가 많이 꼈어요. 아, 원래 닭 간이면 한 일이백 원 원치면 충분한데, 어, 자, 보시겠어요. 하악질 엄청납니다. 상태가 좀 안 좋은 애가 있어서 미꾸라지가 어, 대단하네요. 집에서 잡으면 되는데 먹고 있는 걸 뺐네요. 드디어 잡았습니다. 저 녀석도 꼬리를 물어가지고, 아, 다시 물었다.
닭간이면은 한 백 원, 이백 원어치 사서 거의 한 이백 원어치 사면은 다 먹이고 남는데, 미꾸라지는 우선 한 칠백 원어치긴 한데 거의 칠백 원어치긴 한데 그래도 한 번 사면 며칠을 먹일 수 있는 분량이 나와요. 닭간은 당일날 다 먹여야 되는데 미꾸라지 그냥 풀어놓으면 알아서 살거든요. 아, 굉장히 와일드하지 않습니까? 언제 지금 보니까 이끼가 많이 껴서 한번 칫솔로 한번 빡빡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사람이 보고 있으면 잘 안 먹어서 우선 먹으라고, 맘 편히 먹으라고. 사람이 있으면은 저렇게 구석으로 물고 들어가거나 먹진 않고 물고만 있거든요. 잘 안 삼켜요. 그래서 우선 밥을 편하게 먹으라고, 이제 사냥하는 모습은 봤으니까 밥을 먹기 위해서 다시 뚜껑을 닫고 방-, 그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